스텝스 스텝 항상 이 제소 제 이것도 네, <목소리를> 네, <목소리를> 네 <목소리를> 마지막으로 50 피트 <목소리를> 맞춰 주시고 네, 50 반대 포지션 이이50 지금 뭐야? 마이너스지 <목소리가> 마이너스 0보다 더 떨어졌어. 그렇지 50비트. 현재 위대호 상공이고 대호 상공에서 한년 정도는 예정입니다. 거기는 500이지. 아, 여기가 여 100비트 지금. 아, 이게 50이지. 야, 마이크 좀 가까이 대봐안 들린다? 들었어? 잘 들려? 니다 알바브라버. 스프러나의 투포. 가자. 자잘 들리지? 어? <laughs> 들리는 건잘 들리지? 네 오케이 자 이거 50프트 알지? 네 하도 오래간만까 이거 도 까먹지 않아 자 정지 자 이륙하는 거 기억나죠? 네 속도 40에서 당기는데 지금 바람에 축풍이 불어서 이륙하자마자 왼쪽으로 좀 쏠릴 수 있어 네 오른쪽을 약간 굴려서 잘 잡아봐 네 자, 어, 끝까지 그냥 저 산을 보고 나무를 보고 지금 정면에 있는 거그 방향으로 간다고 생각하고. 네. 자, 이륙 보고 기억나? 아트 카스럴 코트레 매처 리트 스트리트 메디포 테이크업. 아죠 텔리마 차리트슬트 러네이트 포인트 뉴스 클리어드 포테이크업. 자, 클리어드 포테이크업 투 스트리트 한번 더. 클리어드 포테이크업 투 스트리트. 자, 내 앞으로 콜해 줍니다. 자, 테이크업. 네. 오른쪽으로더좋습다 차는 게 너무 많아. 쭉 지긋하게 지다다 아니고. 여기서 왼쪽으로 다시 가운데로 좋습니다. 호텔이버 어? 나이트. 어, 반대로. 어? 포텔리마 차리스 31 패싱 2 러너 84 빨리 가자 왼쪽으로 빌려가지 광야 저 다리 보고 유지하시고 투마이터스 오브 송탄 보디워 아티티드 원저드 파이버 드스트 M O N 투 애트리 컷이죠 M O Pretty much ready for takeoff. Runway to Yeah, I Right Clear. 4, 2, 3, 1. Left clear. Okay. Left. Two go.

자, 1500들가죠 파워.

클리어 포 포탱보 32 라이벌 포아 더맨 이즈 턴아자 플랫이 좀자은고 나서 라이트 클리어 포드 클리어 레프트 클리어 레프턴 자, 고속도로 우측으로 간다고 생각하시고 커브 리포트 이널아저 리포 파이널스 네라하우 아, 플랫파프 2리투런이 몇번입니까? 런웨이 2%인마한니다 불러주오 호리마 5호 이너태픽 이사님 라이너터트스 what 3마리 3번. 2번. 2번. 2이 2번. 2번. 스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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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라이트 클리어 5-1-1. 라이 클리어. 랩이프 타. 라이프 라이 타. 이이프 타. 라이프 타.

Siempre y el tiempo, buenas noches, me llamo 자, 여기서부 왼쪽으로 자, 파워 좀 빼고 이제는 자, 지금은 건물 쪽이지 좀더 오른쪽으로 가야지 파워는 빼도 되는데 오른쪽으로 세로로 하고 저 방향으로 바람 때문에 약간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밀려갈 수 있어 계속 유지 자, 멀리 보고 더 내려가고 자, 플레어 다시 기다리고 한번더자 지금 툭 떨어졌네 자 파워 좀 주고 자고 라운드 브라보 고 라운드 바람때문에 만만치 않겠는데 자 머리 조금만 더 숙여주고 브라고 랩스 업 더밀러 가죠. 오른쪽으로 정하고. 레프 클리어, 포드 클리어, 렙트 클리어, 로렌. Okay, I'm right, clear, forward clear. 다이렉트 클리어 자 이제 이 구간이 다운힌드 네 기억나지? 그저 그래, 니네 친구 왔다 갔는데, 저번주에. 네. 되게 좋아하던데. 쌍둥이었나 맞지? 네. 어. 네.

마스 컨트롤, 코틀리마 찰리 232, 베스 4, 터고리마 찰리 232, 런웨이 2포인트, 클리어드포트치인고클리어드 4, 터치앤고 232 한서 플라이트 원 세븐으로 메인 준이할 태안 시리아시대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메인 준비하면 들 Hello, 231, turning base for touch and go, runway 24. Cleared for touch and go, runway 24, 231. 어, 이번 갑자기 좀 높아졌네. 퍼업해야지 높은데. 자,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아이처럼 보고. 그렇죠. 바람이 오른쪽에서 왼쪽 보니까 왼쪽으로 좀 밀려갈 거야. 그걸 감안하고 약간 오른쪽으로 비전을 좀 잡으면 좋겠지. 이럴 때는. 좋아. 자, 속도는 이 자세. 비행기 자세는 지금. 자, 오른쪽으로 가. 자, 이 자세 그냥 계속 유지. 유지, 더 유지, 더 유지. 그렇지. 자, 플레이가 좀 많았지? 지금 내려가지 또. 자. 자, 고 런트. 자, 첫 번째 좀 많아가지고 좀 올라갔고. 네. 브라보 고 런트. Press off.